축복의 말. 어떤 병실에 나와 의사, 환자 이렇게 세 사람이 있었다. 환자는 심한 뇌출혈로 의식불명인 채 누워 있었다. 병실 안은 환자의 몸에서 나는 고약한 악취로 가득 차 있었다. 의사는 환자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환자에게 대량의 수혈을 실시하여 생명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였다. 그러나 잠시라도 수혈을 멈추면 환자의 생명은 끊어져 버릴 상태였다. 의사는 절망적인 얼굴로 나에게 말하였다. 랍비님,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의사의 질문에 나는 대답을 하였다. 나는 지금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느다란 혈관이 빨간 액체를 흘려보내기 때문에 저 사람의 생명이 위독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혈을 멈추자 환자는 죽었다. 지친 의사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였다. 나는 의사에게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를 해주었다. 유대인은 모든 경우에 축복의 말을 합니다. 왕을 만날 때나 식사를 할 때나 떠오르는 해를 볼 때나 모두 한마디씩 축복의 말을 합니다. 심지어는 화장실에 갈 때에도 축복의 말을 합니다. 의사가 의아한 얼굴로 물었다. 랍비님은 화장실에 갈 때 어떤 축복의 말을 하십니까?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사람의 몸은 뼈와 살과 그 밖에 여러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몸 안에서 닫혀야 할 것은 닫혀야 하고 열려야 할 것은 열려야 합니다. 그것이 반대로 되면 곤란하지요. 그래서 나는 화장실에 갈 때마다 열려야 할 것은 열어주시고 닫혀야 할 것은 닫아주옵소서라고 빌고 있습니다. 그러자 의사가 화난 얼굴로 말하였다. 그 기도문은 인체 해부학에 권위 있는 사람의 말 같군요.